정신을 바짝 차리는 시간이 되셨다고 생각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또 우리 최 목사님이 소개해 주신 대로 저는 이제 태어나서부터 예수 믿는 가정에 태어나서 수많은 목회자와 수많은 교회를 또 고쳐가고 망하고 고쳐가고 세우고 하는 수많은 것을 많이 보고 많은 또 환경들을 봐왔는데, 어떤 분들은 정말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명을 주고 감동을 주고 많은 사람들을 또 하나님께 인도하는 분도 봤고, 어떤 분들은 상당히 학력도 높고 배경도 좋고 그런데 기술은 좋은데요, 테크닉은 좋은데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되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것은 사람을 위해서 주신 것이거든요. 왜 이 광대무변한 이 우주 만물을 만드셨어요? 자녀 되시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거든요. 우리가 가진 것은 목적이 없는 것이 없어요. 마이크 하나, 컵 하나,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은 다 필요에 의해서 창조가 된 것이거든요. 그리고 우주 만물, 이 광대무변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자녀가 없으면 필요가 없어요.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죠. 필요해서 주신 것이거든요. 하나님 백성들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있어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하나님께 정말 고마운 마음, 그리고 기도하는 마음, 이러한 모든 마음이 아버지께 전달될 때 아버지 기뻐하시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원래 이런 모임은 시간이 짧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을 하나 골라갖고 왔습니다. 원래 이제 제가 옛날에는 헬라어도 가르치고 했었는데요. 헬라어는요, 아주 잘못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헬라어 하다가, 아, 이거 안 되겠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호칭에서부터 모든 것을, 그래서 그 그리스 신화 한번 보세요. 신화에서 나오는 우라노스라든지 제우스라든지 한번 보시라고. 그런 말로 번역을 해야 되겠는지.
그리고 예수님 오시기 전에 이제 그 말라기와 예수님 사이 그 중간 사이에 뭐 가짜로 그런 말 성경에 있지도 않고 맞지도 않는 그 신구약 중간 사람 말 뭐 그런 설교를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 전혀 엉터리거든요. 예수님은 구약에 오셔서 신약을 여신 분이에요. 그 사이에 있는 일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무엇 때문에 싸웠냐, 그때 당시 유대 독립군들이 그 그리스인들에게 제우스에게 제사 지내라고 하기 때문에 제우스한테 제사를 지낼 때는 뭐 드리죠? 돼지피. 하나님 가장 이제 싫어하시는 하나님께 경배 드릴 때 구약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상징물이기 때문에 송아지라든지 양이라든지 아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제물로 상징적으로 드리는 그런 제물이었어요. 이제 제우스를 그렇게 싫어하고 그런데 제우스를 섬기라고 하면서 돼지 피를 드리고 그랬어요. 그것 때문에 싸우고 피치고 받고 그래서 많이 살육당하고 그 많이 살육당하고 하면서 끝까지 저항했던 것이, 그런데 지금 헬라 시간에 그들이 그렇게 강요했던 제우스라고 번역을 해버리잖아요. 그 우라노스라고 번역해버리잖아요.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겠다. 그래서 각종 원래 히브리어에서 헬라어로 번역할 때 그렇게 번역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또 헬라어에서 라틴어로 번역하고, 라틴어로 번역하고, 그다음 고대 영어에서도 몇 번 또 바꾸고 또 바꾸고, 한 번 바뀔 때마다 엄청 성경에서 멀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원래 기록된 대로 말씀 증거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가르치는 동안에 어떤 분들은 이제 어떤 수강이라고 생각해 갖고 수강료 내고, 그래서 제가 수강료 받으려고 한 것이 아니에요. 아까 학생들이 알아서 수강료 내고 수강료 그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는 것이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오래 전부터 원하시는 곳이 어디든지 가서 이제 강의를 이제 하고 그렇습니다. 예, 오늘 이제 히브리어는 원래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할아버지들이 읽으시던 거, 할머니들이 읽으시던 그 성경책을 보면은 좌로 가는 거죠. 좌로. 좌로 읽는 성경책, 연세 높으신 분들은 다 보셨을 거예요. 그런 성경 지금도 있어요. 좌로 읽었거든요. 원래 한자라든지 세계적으로 보면 좌로 읽는 글자가 많습니다. 예, 히브리어만 좌로 읽는 것이 아니라, 예. 근데 이제 번호를 써놨어요. 저는. 예. 그리고 히브리어 공부를 하는데 수년 동안, 10년 동안, 20년 전, 30년부터 하던 분들도 아직까지 깨우치지 못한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를 바로 그날 그날 배워서 바로 설교에 적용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제 방법대로 읽는 것도 그날 그 자리에서 읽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네. 한글 번역된 대로 읽으면은 이 백성은 그랬습니다. 이 백성은 3번에 내가 그다음에서 4번에 나를 위하여 그랬습니다. 5번으로 갑니다. 지었나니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긴 사역이 그거예요. 우리가 곡조 붙여서 박자 맞춰서 그렇게 부르는 것만 찬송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 같은 것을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것을 고맙습니다. 그렇게 느껴지는 마음이 있으면 그게 찬송이에요. 곡조가 있어야만 찬송이 아니라, 그래서 이 시간 이게 히브리어 강의식으로 하게 되면은 수십 년 동안 히브리어 하면서 못 깨우친 분들, 지금 30년 하신 분들에게 아무 성경 구절 한 구절 딱 드리면서 해석해 갖고 와보세요. 좀 해석해서 설명해 주세요. 그러면 한 분도 못 봤어요. 교수가 됐든지 누구든지 성경 한 구절 그거 설명 다음 주에 와서 설교해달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방법으로 배워가지고. 그래서 누구든지 터득을 해서 바로 설교할 수 있게 왜 자료를 나눠주느냐. 복사해가지고 어떤 분이 그래요. 저 지방에 이제 그 경상도 쪽에 어떤 지방에서 목사님 그거 가지고 자기가 가르치더라고. 그러니까 가르치는 게 어떠냐면, 아니 그걸 목사님 그걸 자기 것처럼 가르쳐. 그러니까 이걸 나눠드린 것은 왜 나눠드리냐면은 누구든지 즉시 깨우쳐서 이웃 자기가 그것을 설명할 수 있으면은 어디서든지 가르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 바로 쉬워. 아주 언어라는 거는 애기들도 정신 박약아 아이들도 1년 있으면 말하거든요. 어느 정도 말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것이 외국어는 안 그렇잖아요. 근데 히브리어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배우면요, 앞으로 10년 더 해도 안 돼요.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해석하는 방법을 그래서 처음부터 우리 말 배우듯이 차근차근 그렇게 배운 사람들은 바로 문법도 깨우치고 뭐 깨우치고 해서 선생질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고맙다고 자료 좀 보내달라고 그러면 그래서 이게 최 목사님 이제 만나면서 그전엔 녹화해서 누가 촬영하려고 하면은 못하게 했어요. 왜냐하면은 가짜 히브리어, 가짜 원어 하는 데 가서 내가 늘 앉아 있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이 내가 히브리어 하는 사람인 줄 알면은 막 그냥 막 역정을 내고 그래요. 왜 히브리어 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앉아 있느냐고. 네. 그래서 내가 될 수 있으면은 표를 안 내거든요. 표를 안 내고 각종 이단 사이비 히브리어 원어를 통해서 이단 막 가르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엉터리들. 예. 그래서 제대로 히브리어라든지 원어를 하나 보려면은 아무 성경 구절이든지 쉬운 거 한번 해석해서 강의 좀 해달라고 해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 되질 않아요. 거의 못 봤어요. 네. 일단 여기서 이제 히브리어식으로 하면 암 그랬습니다. 암 그리고 주 그래놓고 야짜르 티 그랬습니다. T에 까만색으로 T 썼지 않습니까? 그 3번과 5번 그 사이 맨 뒤에. 예, 그런데 그것은 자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4번 위에 보면 나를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딱 까만색으로 이렇게 해놓은 부분이 있죠. 그것은 이제 그것도 나라고 하는 뜻입니다. 나. 예. 그래서 그 다음에 O자같이 생긴 건 위하여 이렇게 읽는 것이거든요. 예. 그리고 몇 군데가 있어요. 오늘 6번에도 보면 6번 위에도 보면 T 그랬어요. 테힐라 T 그랬습니다. 테힐라 T. 그 다음에 3번과 5번 사이 위에도 보면 야짜르 T 그랬어요. 야짜르 T. 예. 근데 야짜르 T 해놓고 여기선 그러니까 3번이라고 써 있는 곳에는 이제 내가라고 하는 게 까만색으로 써놓은 게 내가 그 말이에요. 내가. 내가. 그 다음에 이제 5번에서는 색깔이 다르죠. 5번에서는 지었나니 우리말로 그렇게 번역이 됐단 말이죠. 거기서 이제 화살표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대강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야짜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인가? 예, 야짜르. 야짜르라는 말은 만든다, 만든다, 만들다, 뭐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어떤 형체가 되게 하다 그런 뜻입니다. 어떤 형체가 되게 뭐 주조하다, 주조하는 것이죠. 우리말 주조. 그러니까 뭔가 결정하다, 막 빚어내다, 뭐 떡을 빚는다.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에 뭘 빚다 그러죠. 짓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백성은 암 그 말은 이제 백성, 민족, 뭐 족속, 뭐 이런 인파 이런 얘기입니다. 무리, 지파, 예, 주 그런 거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왜냐하면 히브리어 어떤 분들이 그래요. 아, 히브리어에도 뭐 아람어도 섞여 있고 뭐 어쩌고 뭐 그런 얘기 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스라엘 민족이 근본이 어디죠? 아람 민족이에요. 아람 민족. 아브라함과 그 백성들, 그 후손들이 전부 다 아람인들이거든요. 아람을 쓰지. 그분들의 언어 속에 이제 그 각종 그 당시 사용하던 언어들이 섞여가지고 히브리어가 된 것이죠. 히브리어 이제 이브리 뭐 그런 이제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조금 전에 설명했습니다. 까만 꼭지 하나는 나를 그런 말이고 또 이제 보라색으로 써놓은 거 오자 같은 거는 리 그냥 위하여 그런 말이거든요. 나를 위하여 그랬습니다. 나를 위하여. 누구냐? 나라고 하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거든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지었나니 할 때는 야짜르를 섞고 맨 뒤에 티 그러면 내가 그렇게. 근데 3번에서 내가, 4번에서 나를 위하여, 5번에서 지었나니 이제 이렇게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5번 갔다가 5 또 갔죠. 그러니까 바로 밑에 지었는데 무엇 때문에요? 6번에 나의 찬송을 그랬습니다. 나의 찬송을 그랬습니다. 나의 찬송. 그러니까 맨 뒤에 T 이것도 나의 거. 5번에서도 T 그리고 여기는 내가라고 했고 3번에서 6번에서는 똑같은 T 그런데 이건 나의 찬송을 이렇게 이제 번역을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나의 찬송을. 이 찬송을 거기서 이제 화살표로 쭉 와가지고 오른쪽 맨 아래쪽에 그 기퉁이에 보면은 테힐라라고 하는 테힐라. 테힐라가 어근이란 말이죠. 테힐라라고 하는 어근을 가지고 6번에 있는 테힐라 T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테힐라 어근에서 보니까 테힐라는 뭐냐면은 찬송이다, 찬미다, 찬양이다. 그런데 경배의 노래인 겁니다. 하나님께 경배의 노래. 그랬으니까 이것을 번역을 나의 찬송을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7번에 보니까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부르게. 그래서 부르게라고 하는 이것도 어근이 사파르, 사파르 좌측이에요. 좌측 맨 아래쪽 좌측에 사파르입니다. 사파르. 그러니까 사파르라고 하는 그 의미는, 어근의 의미는 경축함이 그 말이죠. 선포함이, 또 친밀하게 말함이, 친하게 말함이, 또 기록함이, 그런 것을 그렇게 이제 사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그리고 세는 것이 뭐 계수함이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말로 이제 부르게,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한 것이죠. 우리 알아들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모든 히브리어가 제가 이제 간혹가다 만날 기회가 있다고 하면은 꼭 그런 식으로 긴 문장을 너무 긴 것은 적절하게 생략할 것 생략하고, 그리고 약간 공간이 많은 것은 이제 시간이 되고 그러면 그 밑에 뭐 알파벳으로 막 써놓은 게 있어요. 3번과 5번 사이 보면 뭐 이제 V자 있고 Q 있고 A 있고 뭐 C 있고 X 있고 이렇지 않습니까? 요거는 문법이에요. 그래서 이거 1인칭이다, 2인칭이다, 뭐 이런 게 완료다, 미완료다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는 것이고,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히브리어를 설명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길게 얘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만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주 쉽게 모든 언어는 아까도 애기 말을 했는데 아무리 좀 정신이 좀 이렇게 똑똑하지 못한 어린이도 또 한 1년 있으면 대강 무슨 말 일상 통할 수 있는 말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언어는. 히브리어도 마찬가지요. 히브리어도 유태인들 태어나면 1년이면 말하지 않습니까? 다 하는 거예요. 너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데 왜 20년 하고 30년 하고 교수하면서도 성경 해석을 못하느냐? 방법이 나쁘기 때문에. 방법이 바르면은 아주 쉽게 터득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지금 많은 해석을 잘못된 해석들이 너무 많아요. 없는 것도 있는 것처럼 해놓고 있는 것도 없는 것처럼 해놓고 성경이 완전히 뒤집어서 해놓고, 어떤 것은 성령님을 갈급하게 이제 사모하는 분은 복이 있나니 이렇게 기록해 놓은 걸 갖다가 심령이 마음이 가난하다고 복받는 게 아니거든요.
마음을 비운 자가 복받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성령을 심령으로 번역을 해보니까 전혀 다른 뜻이 돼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뭐 대강 워낙 이제 목회를 오랫동안 하시고 또 지도자 분들이기 때문에 감각으로 다 느낌이 다 오셨을 거예요. 제가 이제 그런 거 하는 사람입니다. 기회 있으면 또 뵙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이 시간에 짧은 시간에 말씀을 준비했지만 귀한 하나님의 사역자들에게, 하나님의 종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느낌이 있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대로 목회하는 귀한 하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